에너지 전환, 기후위기 대응, 이걸 왜 하는가? 근본으로 돌아가야 되거든요. 근본이 뭔가 하면은 생태계 보존이에요. 산에 가서 풍력발전 만들고 지금 농촌에 가서 저거 농촌을 없애면서 태양광 깔고 그다음에 어촌에 가서 거기에 연안 서식지에다가 태양 깔고 하는 거는 더 빠른 속도로 생태계를 다 파괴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왜 재생에너지 하는가에 대한 근본 정신을 망각한 거라는 거죠.
우리나라 최대의 간척 사업. 새만금 사업의 목적은 대규모 농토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땅의 용도는 계속 바뀌었고 지금은 신재생에너지의 메카로 조성하겠다고 합니다. 현재 300메가와트 규모의 육상 태양광 발전 단지가 건설 중인 이곳은 본래 갯벌이었죠.
조개들 그냥
그 현장을 환경운동가 최병성 씨와 함께 가봤습니다. 간척은 됐지만 아직 갯벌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었는데요.
요건 좀 비단고둥이고요. 소라 고둥일 거고 요거는 옛날 조개. 갯벌의 가치가 농경지보다 더 가치가 높다라는 게 뭐 다 아는 사실인데 그거 막아서 이제 지금은 태양광을 하고 있다. 좀 슬픈 이야기죠.
간척으로 보금자리를 잃은 새들 대신 새만금의 터전을 잡은 민물 가마우지. 생태 환경이 변했다는 의미겠죠.
지금 사업자들은 여기는 이미 육지화가 됐다, 갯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가서 보시면 멸종위기종, 천연기념물인 노랑부리 저어새, 검은머리 물떼새 등의 수많은 새들이 몰려와 서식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아직도 갯벌로서의 소중한 생명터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아직도 이곳엔 철새들이 많이 찾아옵니다. 겨울철 진객 황새, 그리고 저어새까지 여전히 수많은 새들에게 이곳은 귀한 공간이죠. 그렇다 보니 시범 운영 중인 수상태양광은 새들의 놀이터가 되었고 녀석들의 배설물로 범벅이 돼 있습니다. 그런데도 이곳에 세계 최대 규모의 수상태양광을 설치하겠다고 합니다.
점점 새만금을 찾는 철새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마저 대규모 신재생에너지 발전시설이 들어오면 새들은 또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인간과 자연이 함께 공존하기 위해 시작한 에너지의 전환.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일이라도 빛과 그림자가 있기 마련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신재생에너지를 왜 하려고 했는지를요.